아, 잠깐만, 여기로 못 들어가요? 나 갇혀버렸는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손 왜 저쪽으로 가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게임이 저를 억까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이거는? 얘들아! 형이 만능손을 들고 왔어!
너 해냈구나. 만능손이야. 잠깐 숨 좀 돌려. 친구들도 너랑 얘기하고 싶을 거야.
그래, 그래. 형아가 알아서 다 해줄게.
대기실에 있을 테니 천천히 와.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라고. 근데 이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수 있는 옵션이 없던데? 애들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왔는데 애들 그냥 나 멀뚱히 쳐다만 보고 있어. 형아 너무 서운하다.
박사가 사라져서 프로토타입에 관심을 끌었어.
그래, 그래.
무섭겠지. 자기가 지고 있고 남은 건 애들뿐이니까.
그거 확신 가능해?
이제 토대로 갈 때가 된 것 같아. 제대로 준비하자.
저기, 우리 잠시 얘기 좀 해야겠어. 이럴 순... 아, 잠깐만 기다려봐.
올리? 너야? 무슨... 그가 나왔어! 올리? 그가 나왔다고! 뭐?
누군데? 프로토타입이니?
누가 주의를 끌어줘, 도이. 제발! 그가 여기 오면 안 돼!
발전기 없이는...
알아. 하지만 여기 와선 안 돼. 지금은 아니야. 시간 좀 벌어줘.
발전기를 작동시켜줘.
알았어, 도이야. 걱정 마.
부탁이야.
도이를 의심했었던 내가 도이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줄게.
난 친구들을...
만능손! 오케이, 나이스!
네가 해냈어.
발전기 고쳤어. 도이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가 아니란다, 파피야. 도이를 위해서.
고맙다는 말도 좀 기다리지 말고 토대 쪽으로 가. 폭발물을 설치해.
아니, 굳이 폭발물을 설치를 해야 할까?
여기서 다시 보자.
아, 하긴 근데 프로토타입 있으면은 내가 살아나갈 위험도 별로 없을 테니까. 아, 신나서 춤을 추고 있구나, 친구. 아이고, 춤춰주는 거 봐. 너무나 귀여워. 얘들 신나는 거 봐요. 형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줬단다. 이제 형을 알아서 받들어 모시렴. 폭발물이 어디 있을까? 자, 토대 나머지 4개 다 찾았다. 이제 터트린 일만 남았죠?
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
도이야. 우리 빛빛빛이.
혹시 봤어? 토대에 있었나? 아니면
빛빛아, 빛빛빛아, 걱정 마. 형이 아주 제대로 했어.
뭐지?
형이 제대로 폭발물 제대로 설치했거든?
어떻게 된 거야? 놈을 유인했었잖아. 발전기도 멀쩡하고 그럼
발전기도 형이 고쳤는데? 어?
아, 이런.
잠깐만, 무슨, 애들 설마, 아니죠? 다 죽거나 뭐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잠깐만, 애들 다 만신창이.
미안해.
아니, 여기 왜
정말, 정말 미안해. 실망했지.
이렇게 됐어?
난 너희한테 필요한 존재가 아니야.
아니야! 도희가 얼마나 잘했는데.
내가 죽인 건 아픔뿐이야.
무슨 소리야, 도희야.
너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
아니, 비차?
너하고 파피, 바로 너희가 모든 걸 망쳐버렸어.
비피차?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않아. 발전기를 작동시켰잖아. 그들이 모든 걸 파괴했어. 죽일 거야.
비피차! 아, 비피차! 비피차? 비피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비피차, 비피차, 조금만 진정해보자, 우리.
못했어.
아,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피차, 피피차, 그러지 말자, 우리. 우리 피피치가 복수했어요. 우리 피피치가. 아, 아니지. 아, 피피차! 뭐야? 도희를 얼리고 잘라서 톱으로 설치하기? 아, 잠깐만, 이거 톱의 손잡이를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건가? 도희야, 미안해. 형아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여기로 못 들어가요? 잠깐만요. 나 갇혀버렸는데? 어떻게 된 거야? 도희랑 여기서 함께 평생 사는 거야? 버그 걸렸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 근데 도희 꼭 죽여야 해요. 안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잠깐만. 손 왜 저쪽으로 가는데? 잠깐만요. 아니, 내 위치 왜 이딴 식인데?
발사개시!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나 지금 이거 무슨 상황이야? 잠깐만요! 응애. 게임이 저를 억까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이거는? 도희야, 형아가 정말로 마음이 아프다, 진짜. 근데 미안해, 도희야. 형아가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만 이해해줘. 아, 도희야. <laughs> 도희야, 미안해. 오케이, 여기로 가야 하나봐요. 만능손, 파란손.
너!
잠깐.
너와 파피!
잠깐만, 도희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도희야! 아니야, 이러지 마, 도희야, 도희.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한 것들 다!
도희야, 미안해.
아, 나 진짜 꼭 이래야 해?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
아, 도이야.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아니야, 너 멍청하지 않아, 도이야. 너 진짜 엄청 착해. 아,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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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미안해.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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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정말
진짜 꼭 이랬어야 했냐, 진짜. 제작진에겐 인간의 마음이 없습니까?
올리! 올리!
파피, 넌 살아있었구나.
내 말 들려?
넌 살아있었구나, 파피야.
너 무슨 짓이야? 왜 도이를 죽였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나 해?
네가 할 말이니? 네가 애들한테 리더 노릇을 제대로 못했잖아.
너 지금 거기 있어, 파피? 그대로 있어.
내 말 잘 들어야 돼.
어?
도망치지 마.
키시야?
싸우지도 말고.
프로토타입인가 설마?
날 어떻게 할 생각이야?
아주 특별한 걸 생각하는 중. 너만을 위해 준비했지.
올리를 죽여야겠네.
내가 토대로 가서 미리 설치해둔 폭발물들을 회수해왔어.
폭발물을 모아줘서 고마워.
그래서 내가 열심히 모아놓은 폭발물을 프로토타입이 가져다가 터뜨린 거구나.
점이
그래서 빛이 폭주하게 만들었고 도이의 원수 같으니라고 프로토타입 죽인다.
실은 불태워버릴
케이스로 돌아갈 순 없어. 안 돼. 미안해.
파피야? 왜? 파피야? 파피야, 너 어디가?
대단한 친구야.
내가 찾아내줄게.
너희 둘 다 잘 한번 이겨내 보라고.
잠깐만! 키시야! 키시야! 파피는 우리를 막 그렇게 막 끌어들여 놓고 막 우리들 그냥 미끼로 삼고 그냥 막 도망간 거야? 우리 파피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꼭 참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제 유튜브 채널은 전체 이용가니까. 아, 이제 만득손 다 떨어졌어요. 테이프가 있네? 테이프?
안녕하세요. 전 레이스 피에르입니다. 저희 자회사의 혁신팀을 이끌고 있어요.
레이스 피에르 씨, 안녕하세요. 혁신팀을 이끌고 있군요.
이걸 보고 계시다면 길을 완전히 잃은 모양이군요.
맞아요. 저 길 잃었어요.
뭐 안심하세요. 바로 앞쪽에 최첨단 연구실이 있습니다.
아, 최첨단 연구실이 바로 앞에 있구나.
들어가서 우리 과학자들의 어깨라도 톡톡 쳐보세요.
톡톡 쳐도 돼요?
길을 잃어 이건 좋아요.
와, 저 길 잃었어요. 꺼내주세요.
솔직히 말하죠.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있다가 발각되면 사살됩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몰래 빠져나갈 수도 없습니다. 네, 이 테이프를 놓는 순간 경보가 울렸거든요. 공작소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알 겁니다.
뭐야?
멋지죠? 보안은 중요하니까요.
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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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시?
제가 당신이라면 뛰겠습니다.
핑크색인데? 아닌데? 핑크색이 아닌데? 허기야? 너 살아있었니?
마지막에 허기가 나오는 걸로 끝나는군요. 네, 우리 도이가 죽었습니다. 솔직히 도이 진짜 호감캐였는데. 그러면은 저는 이만 파피 플레이 타임은 그만하도록 할게요. 다들 그럼 빠빠.